첫눈이 내린다는 절기 소설에도 날은 온화하겠습니다. 부산은 낮 동안 구름 사이로 볕이 내리쬐면서 기온이 높게 오를 텐데요. 현재 기온은 십 도를 웃돌고 있고요. 한낮 기온은 십구 도까지 올라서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이렇게 온화한 날씨는 내일 낮까지 이어지겠고요. 내일 밤부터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져서 주 후반에는 날이 부쩍 춥겠습니다. 동해안 지역을 따라서 대기가 매우 건조합니다. 강원 영동과 경북 동해안 일부 지역에는 건조주의보가 내려졌고요. 영남 지역의 대기도 점차 메말라가고 있습니다. 화재 예방에 더욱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전국의 하늘이 대체로 맑습니다. 다만 아침까지 곳곳에 안개가 짙게 끼겠고요. 밤사 기온이 뚝 떨어진 내륙에서는 도로에 생긴 살얼음을 주의하셔야겠습니다. 현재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부산 십일 도, 울산과 양산이 오 도 등으로 어제보다 조금 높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부산과 양산이 십구 도, 창원 십팔 도, 거제와 남해는 십칠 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 남부 먼바다를 중심으로 최고 이 미터까지 비교적 낮게 일겠습니다. 당분간 맑고 건조한 날씨가 이어지겠고요. 주말인 토요일에는 아침 기온이 일 도까지 뚝 떨어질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